어설픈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능력이 되는 말씀 100개의 성경암송 프로젝트 41번째, 자, 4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암송해볼 말씀은요, Isaiah 53:6, 이사야 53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은 여러분이 먼저 암송하시는 거예요. 우리말 성경 꼭 암송하신 다음에 영어 성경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영어 성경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천천히 또박또박 읽겠습니다. We all, like sheep, have gone astray. Each of us has turned to our own way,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the iniquity of us all. 약간 어려운 단어가 있기도 한데 일단은요, 여러분 알든지 모르든지 어떻게 하자고 그랬죠? 그렇죠. 5번 일단 읽어주세요. Iniquity 요런 단어들 조금 어렵다 싶으시면요, 여러분 사전 요즘은 인터넷에서도 그냥 영어 사전 딱 치면은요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소리를 들어보고 그리고 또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일단요, 전체적인 내용을 잘 모르겠어도 5번 읽어주시는데 만약 여러분이 우리말 성경을 이미 암송했다면 아마도 이해가 좀 더 빠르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일단 어휘 먼저 보겠습니다. 어휘 여러분 여기 어휘 조금 생소한 어휘들 있는데 요런 거 제가 별표 쳐놓은 거 꼭 암송해 주시기 바랍니다. Astray라고 하는 단어가요, 길을 잃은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이게 일상적인 길을 잃어버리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기는 한데 그런 때보다는 어느 때 많이 쓰냐면 뭔가 도덕적이나 윤리적으로 옳은 길을 걸어나가지 않고 벗어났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럴 때 씁니다. 그래서요, go astray, go astray라고 하면은요, 잘못된 방향으로 가다, 그릇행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요, iniquity라고 하는 단어는요, 죄, 사악, 불법행위 이렇게 어떤 죄에 대해서 얘기할 적에 iniquity라고 하는 걸 씁니다. 제가 별표를 써놓은 거는요, 뭐 더 중요해서가 아니라 많이 못 보셨던, 많이 나오지 않았었던 어휘라서 적어 놓은 겁니다. 자, 여러분 어휘 암기는요, 어휘 저축입니다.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구조 한번 볼게요. 구조가 뭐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보세요. We are, 우리 모두는 이렇게 돼요. we가 그냥 we로만 해도 되는데 전체 우리다라고 하는 강조하기 위해 all을 좀 써줬어요. We are like sheep. 근데 여기에서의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고요, 여러분. 뭐뭐처럼 이라는 뜻이에요. 뭐뭐과 같이, 뭐뭐처럼, 뭐뭐와 비슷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양처럼, 우리가 양과 같이, 뭐뭐과 같이.
이런 의미거든요. 양과 같이 우리 모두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갖고 we all가 like sheep이 we all을 좀 꾸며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We all like sheep, 양과 같은 우리는 have gone astray. 아까 내 gone astray, go astray죠. 원래 go astray가 뭔가 그릇된 길로 가다라고 그랬어요. 양처럼 우리는 모두 그릇된 길로 갑니다. 근데 이때 여러분 보세요. 여기에도 have가 있고요. 요 다음에 보면 여기에도 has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완료라고 부르죠. 그쵸? Have 또는 has라고 한 다음에 과거 분사 형태를 쓰면 되는데 우리 이거는 제가 이런 얘기 많이 해서 쭉 뭐뭐하다. 예전부터 계속해서 현재까지 영향을 계속 미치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we all like sheep, 양처럼 우리 모두는 have gone astray. 계속해서 쭉 그릇된 길로 갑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쭉 그릇된 길로 갑니다. 여기에서는요, 여러분 컴마 찍고 같은 뜻의 문장을 한 번 더 써줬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 영어 문장에서 접속사가 없는데요. 문법적 오류가 있는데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영어 문장이라고 그래서 꼭 문법적으로 뭔가를 딱 갖춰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뭔가 특별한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어쩌면 뒤에 문장이 요 컴마를 이용해서 부가적인 설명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부가적인 설명이라고 그럼 한번 보세요. We all like sheep have gone astray. 우리 모두는 양처럼 그릇된 길로 계속 갑니다. Each of us, 우리 각각은 이런 뜻이에요. 우리 각각은 has turned. 방향으로 나아가요. 어떤 turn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그 방향으로 나아가다거든요. 우린 계속 그 방향으로 나아가요. To our own way. 우리 자신의 길로 향해서 나아갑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가고 싶은 길로 간다. 이런 의미입니다. 내가 가고 싶은 길로 간다. 이런 의미예요. 여기서 사실 제가 이거 문법적인 설명 많이 하진 않는데 요거는 좀 봐주세요, 여러분. Each of us라고 할 때 each가요. 단수 취급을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have가 아니고 has가 온다는 거예요. 예, each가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have가 아니고 has다라고 하는 거 봐주세요. 요런 거는 사실 문법을 알고 있지 않으면 나중에 영작 같은 걸 할 때 오류가 생길 수 있거든요. 자, each는요, 단수라고 보기 때문에 하나 따로고 원래 우리의 각각이니까 각각 하나씩을 봤을 때 has가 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요 문장 전체적으로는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앞문장과 뒷문장이 한 번 더 부가적으로 설명해서 거의 같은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모두가 양 같아서 그릇된 길로 가는데 우리 각각의 그 그릇된 길이라는 게 뭐냐면 to our own way, 내가 가고 싶은 길, 내가 원하는 길로 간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우리말 성경과 비교해 보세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앞문장과 뒷문장이 서로 관계가 있죠. 그쵸? 우리가 그릇 행해서 각기 제 길로 갔다. 이런 의미로 해서 영어에서도 컴마를 찍고 앞뒷 문장을 거의 같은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여기까지 끊어볼게요. 여러분, 여기도 has가 있죠? Laid. 똑같이 has pp가 왔어요. 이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쭉 뭐뭐 해왔다. 그리고 하나님은, the Lord 하나님은 has laid on him, 그에게 lay on이라고 하는 게 뭔가 탓으로 돌리다요. 그의 탓으로 돌렸어요. 그에게 넘겨버리셨어요. 그 위에 놓아줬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쭉 하나님은 그의 탓으로 돌렸습니다. The iniquity of us all. 우리 모두의 iniquity. 아까 제가 별표 쳐서 썼죠. 그렇죠? 죄라고 그랬어요. 죄. 우리 모두의 죄를 그의 탓으로 쭉 돌리시고 있습니다. 결국은요, 이 him이 누구냐면 Jesus예요. 그러니까 이사야서는 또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예수님한테 우리 모두의 죄악을 담당시키셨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has pp를 쓴 이유가 쭉 그렇게 해오고 있다라는 의미, 어떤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자, 우리말 성경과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똑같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라고 했어요. 아까 내 우리말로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의 탓으로 돌렸습니다. 그에게 돌렸습니다. 그랬잖아요. 그거를 그에게 담당시켰다. 이렇게 우리말로는 표현해줬네요. 같은 표현입니다. 자, 이제 암송해 봐야죠. 여러분, 끊어서 짧게 끊어서 암송하고 또 연결해서 암송하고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자, 처음에요. 우리는 모두 양 같아서 그랬어요. 우리 모두가 양 같은 우리 모두는 영어로 직역을 하면 그렇게 되지만 우리는 모두 양 같아서 어떻게 한다고요? We all like sheep. 여기에서 like 좀 기억해 두자 옳겠습니다. 자, 세 번 또박또박 읽겠습니다. We all like sheep. We all like sheep. We all like sheep. 자, 우리 모두 양 같아서 어떻게 했다고요? 그릇 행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go astray, 그릇된 길로 가다라고 하는 표현 쓰는데 have gone을 써가지고 어떻게 해준다고요? 현재 완료로 만들었는데 뭐 현재 완료 이런 말 몰라도 괜찮아요. 그냥 쭉 그릇된 길로 가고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우리 세 번 읽어볼게요. Have gone astray. Have gone astray. Have gone astray. 여러분, 지금 저랑은 세 번만 읽었지만 더 많이 읽으세요. 짧으니까 빨리 읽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많이 읽고 이제 1번과 2번을 합쳐서 호흡을 좀 길게 해서 읽겠습니다. We all like sheep have gone astray.
We all like sheep have gone astray. We all like sheep have gone astray. 자, 요거 똑같은 문장이지만 다시 한번 해볼 거예요. 요걸 이제 정리를 해서 딱 문장을 만들면 We all like sheep have gone astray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요. 자, 또박또박 세 번 더 읽습니다. 같다고 그래서 여러분 포기하지, 이게 넘어가지 마시고요. 세 번 더 읽을 거예요. 여러분 같이 읽어주세요. We all like sheep have gone astray. We all like sheep have gone astray. We all like sheep have gone astray. 자, 그 다음 문장 어떻게 됐죠? 각각이 어느 방향으로 간다. 같은 표현이라고 이렇게 했어요. 그렇죠? 앞에 표현이랑 거의 그 뜻은 같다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각각은 이라고 할 적에 여러분 each를 써준다고 그랬고 그것 때문에 has가 온다고 그랬고 방향을 어딘가로 향하다 turn을 쓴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세 번 읽어볼게요. Each of us has turned. Each of us has turned. Each of us has turned. 이렇게 하면 each of us가 이제 좀 눈에 확 들어올 거예요. 입에 좀 붙으실 거예요. 우리 각각은 이런 뜻이에요. 이거 많이 표현 쓰이니까 꼭 입에서 나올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자, 우리들의 길로 간다 라고 할 적에는 우리 to를 써서 표현합니다. 우리 자신의 길로 가요. To our own way 이렇게 표현해요. 세 번 읽겠습니다. To our own way. To our own way. To our own way. 그럼 이제 1번과 2번 합쳐서 좀 호흡을 길게 해서 끝까지 세 번 읽을게요. Each of us has turned to our own way. Each of us has turned to our own way. Each of us has turned to our own way. 요렇게 만들면 이제 완전한 문장 하나가 완성이 되죠. 여러분, 세 번 더 읽을 겁니다. 이 정도 읽으면 이제 여러분도 아마 입에 좀 붙어서 나올 거예요. 특히 each of us 하나처럼 묶어주고요. Has turned 하나처럼 묶어주고요. To our own way 하나처럼 묶어서 길게 가보겠습니다. 문장 전체 세 번 읽어볼게요. Each of us has turned to our own way. Each of us has turned to our own way. Each of us has turned to our own way. 자, 문장 더 남았어요. 그쵸? 자, 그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그에게 담당시켰다라고 할 때 laid on을 쓰는데 이때도 has를 써준다고 그랬습니다. 자, 요 문장 세 번 읽어볼게요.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Laid on이 붙어 다닐 수 있게끔 여러분 연습하시면 돼요. 자, 죄를, 우리 모두의 죄를 담당시킨 거예요. 우리 모두의 죄라고 할 때 iniquity, 좀 생소한 단어이지만 여러분 암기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의라고 할 때 of us all 이라고 쓴다는 거. 그래서 요게 입에 좀 붙을 수 있게끔 세 번 읽겠습니다. The iniquity of us all.
The iniquity of us all. The iniquity of us all. 1번과 2번을 합치면 좀 길어요, 정말. 하지만 여러분, 조금 전에 짧은 걸 연습을 했으니까 이제 긴 것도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 좀 자신이 없으시다면 세 번 말고요. 잠깐 정지시켜 놓고 더 많이 읽어보세요. 입에서 나올 수 있게끔. 자, 긴 문장 호흡을 길게 해서 세 번 가겠습니다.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the iniquity of us all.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the iniquity of us all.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the iniquity of us all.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정리하면 하나의 문장이 또 완성된다고 그랬죠? 같은 문장이지만 다시 세 번 읽어보겠습니다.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the iniquity of us all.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the iniquity of us all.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the iniquity of us all. 자, 이렇게 세 번씩만 했지만 여러분, 요 짧게 지금 짧게 끊어서 하는 애들을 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또 합쳐서 하는 것도 또 연습해 보시고요. 그래서 충분히 해서요. 정말 나한테 내 입에 내 몸에 딱 붙은 것 같다 라고 싶은 정도까지 여러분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말을 보면서 떠올려 볼게요. 자, 분명히 많이 연습하신 분들은 이게 떠올릴 거예요. 다 양 같다 할 때 we all 그리고 like 쓴다고 그랬죠. Like sheep 그리고 잘못된 길로 가다 go astray가 바로 떠올라야 되겠죠. Have gone astray 이렇게 떠오르면 완벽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We all like sheep have gone astray. 그래서 gone astray, like sheep 요런 것들 주의하고 have 요런 것들 주의하는데 여러분, 문법적으로 이걸 주의하라고 했다고 그래서 막 이걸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어디에서 튀어나와야 되냐면 입에서 튀어나올 수 있게끔 부분 부분 잘라서 암송할 때 많이 연습해 주세요. 자, 각기 제 길로 갔다라고 하는 거 어떻게 표현한다고 그랬죠? 각각 우리의 길로 가다라고 했을 때 그렇죠. 각각은 each of us 떠올라야 되고요. 그리고 turn, 그리고 to, 우리의 길, our own way 요거까지 기억난다면 바로 문장 만들 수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Each of us has turned to our own way. 요렇게 표현하면 되죠. 자, 그 다음 부분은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원래 우리말은요. 우리 모두의 죄악이 요 사이에 들어가 있는데 영어에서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항상 주어와 동사가 먼저 나오기 때문에 얘를 먼저 써줘야 돼요. 여호와는 어떻게 해요? The Lord라고 그랬고요. 담당시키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기억이 좀 나면 좋겠어요. Lay on이었었어요. 그렇죠? Lay on. 그래서 laid on, has laid on 그리고요. 그에게 담당시켰다라고 그랬잖아요. him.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맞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읽겠습니다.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우리 모두의 죄악이라고 이렇게 했어요. 죄악이라고 하는 게 조금 어렵다 그랬죠. Iniquity 떠올라야 되겠죠. Iniquity of us all. 우리 모두의 us all 이렇게 표현되었어요. 어디 볼까요? 이렇게요. 자, 한번 읽겠습니다. The iniquity of us all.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여기는요, 여러분. 요 부분은 제가 앞으로 한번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서부터는요, 직접 말로 해보셔야 돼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라고 했을 때 말로 먼저 여러분이 해보고 그리고 나서 정답 체크하는 것처럼 뒷부분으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거 잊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요거 활용 많이 해주세요. 앞뒤로 넘기면서 활용 많이 해주세요. 이제 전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We all, like sheep, have gone astray. Each of us has turned to our own way, and the Lord has laid on him the iniquity of us all. 자, 이제 정리가 좀 되시죠? 아마 좀 부분 부분 이렇게 끊어준 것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자, 오늘 암송한 말씀은요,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꼭 기억해야지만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는요, 진짜 내가 가고 싶은 길로 가요. 그쵸? 내가 원하는 길. Our own way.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려고 항상 하나님을 벗어나요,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벗어나고 있는 우리를 다시 하나님께로 끌어당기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누구에게 담당시키신다고요? 그렇죠. 바로 독생자 예수에게, 그 십자가 위에서 독생자 예수에게 담당시킴으로써 우리가 어떻게 되었어요? 이제는 우리 맘대로 살아가는 죄인이 아니라 누구로 바뀌었죠? 신분이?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이 말씀이 내게 딱 되려면 이 죄의 주체가 누구냐라고 하는 거예요. Of us all이에요. 우리 모두의 죄예요. 바로 나의 죄예요. 사실은 나의 죄, 나의 죄라고 하는 인식이 먼저 들어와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저는. 자, 여러분. 만약 내 안에 정말 내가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요즘 왜 내가 이렇게 십자가에 대해서 감동이 없지? 라는 생각이 든다면 이 말씀 빨리 꺼내보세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 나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시키셨습니다. 바로 우리의 죄, 나의 죄. 사실 우리라고 하는 것보다는 나의 죄가 더 맞아요. 나에게 적용해야 되니까 나의 죄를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를 시키셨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나음을 얻었습니다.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빨리 깨우치기 위해서 이 말씀 꼭 활용하세요, 여러분. 그래서요, 십자가의 감동이 좀 없네. 아, 내가 지금 죄인인 거를 내가 지금 깨닫지 못하나? 내 죄를 예수님이 지셨다고 했는데 라고 의심이 갈 때 얼른 꺼내서요, 그 모든 의심들의 문을 확 열어젖히고 하나님께로 곧장 달려갈 수 있게끔 마스터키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요 화면은 캡처해 두신 다음에요, 방금 제가 얘기한 것처럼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인식이 이상하다. 왜 십자가가 분명히 나 때문인데 이런 마음이 안 들 때 빨리 꺼내서 보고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예수님께 전가시키셨다. 나는 이제 죄사함을 받았다 라고 하는 것, 죄의식으로부터 벗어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깨닫게 되도록 이 말씀을 마스터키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우리 100개 중에서 41번째 했습니다. 벌써 41번까지 왔네요. 여러분, 오늘 말씀 잘 암송하신 다음에 말씀이 능력이 될 수 있게끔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블로그와 프드프 전자책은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이 영상 보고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셨다면, 그리고 혹시나 지금은 아니지만 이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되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암송하겠다라고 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말씀은 능력입니다. 오늘도 그 말씀의 능력 경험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